안녕하쇼, 장이장유. 참나, 여러분들한테 감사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20만 드디어 됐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 때문에, 여러분들 성원 때문에 이렇게 드디어 20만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폭염에다 코로나에다 나가자니 뜨겁고 코로나 때문에 어디 맘대로 다닐 수도 없지. 참 여러분들 여러모로 고생 많으신데 그까이꺼 뭐 별거 있습니까? 인생살이가 고달프고 아무리 힘들어도 그까이꺼 내가 마음대로는 다 안 되겠지만은 그래도 웃으면서 살 수 있는 길을 찾는 것이 난 제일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웃을 기회를 찾으시고 매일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성원 잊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앞으로도 부탁드리면서 그까이꺼 장이장 많이 좀 아껴주시오. 성원 좀 많이 보내주시고요. 고맙습니다.